안녕하세요. 오늘 측정할 항목은 디젤 매연 측정입니다. 먼저 측정기를 켜게 되면 측정기의 정보와 연, 월, 일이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측정기가 한 사이클을 돌게 되면 디스플레이와 세트 버튼을 눌러 측정할 수 있도록 맞춰주고 매연을 측정할 수 있도록 퍼센테이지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엔진에 시동을 겁니다. 그리고 배기관 내에 잔존하고 있는 매연을 내보내기 위해 풀악셀을 3회 밟아줍니다. 그 후 머플러의 probe를 5cm 이상 깊게 삽입해줍니다. 이제 측정을 하기 위해 홀드 버튼을 3초 정도 눌러줍니다. 홀드 버튼은 매연 측정을 했을 때 가장 큰 값을 기록해주는 버튼입니다. 매연 측정은 총 3회를 실시합니다. 측정 방식은 3초 이상 풀악셀을 눌러줍니다. 첫 번째 값은 0.1% 나왔습니다. 1회씩 측정이 끝나면 값을 확인하고 홀드 버튼을 한번 눌러 해제시키고 두 번째 측정을 위해 홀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두 번째 측정은 0.2% 나왔습니다. 세 번째 측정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측정 0.1% 나왔습니다. 답안지를 작성하실 때 차량의 연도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차량의 연도는 차대번호의 앞에서 10번째 자리에 위치합니다. 이 차량은 2002년식입니다. 연도를 확인한 후 그에 맞는 판정을 하여 답안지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이제 답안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지 작성을 시작하겠습니다. 답지를 작성하기 전에 차대번호, 차량 종류, 기준값을 숙지해야 합니다. 우선 차량 등록증에서 차대번호, 차량 종류를 보시면 되는데 차대번호 앞에서 10번째 뒤에서 8번째 숫자를 확인하면 됩니다. 사진에 보이는 등록증에서는 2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설명하였듯 2002년식입니다. 연도표를 보시고 다른 연도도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기준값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디젤 매연 기준값입니다. 2002년이기 때문에 45% 이하가 기준값입니다. 다른 연도도 나올 수 있으니 다른 연도 기준값도 숙지해야 합니다. 이 제3가지 전부 숙지가 되었으니 답지 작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답지에서는 먼저 차량 연식, 종류, 기준값, 측정값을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산출 근거에는 1차, 2차, 3차 측정값을 더하여 3으로 나눠주는 식과 결과값을 적으면 됩니다. 결과값을 토대로 기준값을 확인하여 정상 불량 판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디젤엔진 매연 측정 문제 해설 마치겠습니다.